풀무입니다. 풀무는 쇠를 녹여서 담금질을 하기 전 바람을 불어넣는 도구인데요. 새일센터를 만나기 전까지 저는 저한테 어떤 능력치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새일센터를 만나고 나서 그곳에서 담금질을 통해서 현재 직업상담사라는 아름다운 외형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새일센터는 풀무입니다.
제 인생의 활력소 같은 곳입니다.
제 자신을 찾게 된 계기점이 된 곳입니다.
도전하는 당신과 함께하는 곳.
가슴 뛰는 설렘.
종합 선물 세트 생산지다.
자신감을 심어주고 취업의 꽃을 피우게 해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깐부입니다. 제가 이제 구직을 활동을 하면서 언제나 저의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해주는 나의 편이기 때문에 깐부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경력 단절의 기간 동안 서울에서 혼자 살았었어요. 그 기간 동안 정말 어두운 터널을 지나오는 것 같았고,
장혜정이라는 사람을 사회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듯한 느낌을 좀 강하게 받으면서 좀 두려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 무기력하고 마음이 초조하고 그랬는데요. 지나고 보니까 더 나은 도약을 위한 충전하고 준비하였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인이 창업 교육을 들으러 가자고 지인하고 같이 갔었는데, 사실은 옆에 벽에 멸티 사회복지사 양성 과정이 있다고 벽에 홍보물이 붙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게 어찌나 반갑던지, 평소에 사회복지사 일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어, 뭐 나이는 많고 경력은 없고 그래서 참 어, 문이 좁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제 걱정만 하고 있었는데 그 교육을 보고 어찌나 반갑던지 그것도 먼저 신청하고 어, 창업 교육보다 이 교육을 더 열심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무슨 영화에 나오는 <laughs> 장면처럼 긴 장마가 끝나고 되게 날씨가 맑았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세종시에 있는 부모님 댁을 방문하려고 가는 도중에 광고판들을 봤는데 마침 새일센터에 경력 단절 여성에게 희망을 이라는 내용이었고, 컨설팅이라든가 모든 것들에 대해서 무료로 진행이 되어 있다는, 그 당시에 저에게는 그 무료라는 말이 굉장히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 현수막을 보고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기억력이 좋은 편은 아닌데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우울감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날 저의 상담을 해주시는 담당자분들을 보고 아, 여성이 일을 한다는 게 참으로 아름답구나, 너무 멋지다. 그래서 그날 상담을 받으면서 우울감을 떨치기 위한 일자리 취업이 아니라 아, 나도 저렇게 멋진 여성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에 상담을 받고 구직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집단 상담 프로그램은 제일 첫날부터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을 만나면서 그분들과 많은 우리가 힘들었던 얘기들을 공감하면서 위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게 취업 전에 자신감을 회복해야 되는 부분들을 꽉 채울 수 있었던 프로그램이었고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면접을 보는 그 질문의 의도 파악을 할 수 있는 기술까지도 알려주었던 아주 좋은 프로그램으로 제가 도움을 받았습니다.
강의하시는 교수님께서 어, 이력서를 스무 번에서 서른 번 정도는 낼 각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전 진짜 될 때까지 끝까지 해보자는 마음으로 도전을 했는데요. 막상 해보니 현실의 벽이 너무 높더라고요. 떨어지고 힘들 때마다 어, 교수님하고 새일센터 직원분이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늘 지원을 해줬고요. 그 덕에 어, 다시 또 도전하고 다시 또 도전하고 떨어질 때마다 든든하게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줬어요. 그리고 추천도 해주고 아마 분명히 될 것이다, 포기하지 마라, 이런 것들이 저한테 정말 끝까지 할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휴먼교육센터라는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몸에 꼭 맞는 옷을 입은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기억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경력 단절 기간을 겪고 나서 첫 이제 사회로 나가서 일을 할 때 아주 어리버리하게 걸레를 들고 책상을 닦고 오시는 직원분들에게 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인사를 했던 저의 좀 쑥스러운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laughs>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를 했어요. 어, 전 부족한 게 많습니다. 모르면 묻고 배우겠습니다. 정말 저는 부족한 게 많고 모르는 게 많고 처음 하는 일인데 내가 물을 때마다 상대의 짜, 짜증이나 화를 너무 신경을 쓰지 않겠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 그렇게 해도 나는 모르면 끝까지 묻고 배우겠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렇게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가끔 힘들고 어, 지칠 때마다 그때 그 첫날의 마음을 한번 자꾸 생각해 보곤 합니다.
경력 단절이라는 상황을 우리가 의도한 게 아닌 분이 대부분일 거예요. 어떤 행동이 어떤 액팅이 나한테 주어졌을 때 피동으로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능동적으로 해석을 해서 내가 주인공이 되느냐엔 굉장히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경력 단절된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니까 나를 가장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이에요. 항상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한한 신뢰감을 갖고 그 경력 단절 기간을 만나고 정면으로 분석을 해서 그 기간 동안을 극복한다면 반드시 좋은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팔 년이라는 경력 단절을 겪고 이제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요. 어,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끊임없는 구직 활동과 도전, 노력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일자리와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태양은 항상 태양을 향하여 걷는 자 앞에만 나타난다고 그러잖아요. 우선 마음을 활짝 열고 두드리면 열립니다.
나는 참 잘했다 라고 외쳐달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 표현은 반어적으로 나는 할 수 없다는 자신감이 부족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도 내 자신을 좀 더 토닥토닥 든든한 내가 내 편이 되어주기를 우리 스스로 응원의 메시지를 나 스스로한테 해주시길 부탁드려요. 그리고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 화이팅!
당당한 여성으로서 출발하는 경력단절 여성 모두에게 화이팅의 응원 메시지 전하고 싶습니다.
출산과 육아로 일을 쉬었던 여성들이 새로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새 일을 시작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새 일과 함께하는 순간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또 다른 기회가 올 것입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 새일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새일센터는 여러분들 가까이 있습니다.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얼른 새일센터를 방문해 보세요. 저희 새일센터가 여러분의 취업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화이팅!